시월 일일 금요일 새벽 예배 말씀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 앞에 또 예배를 드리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가운데 성령을 오직 의지하여 드려지는 예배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들이 날이 갈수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 안에 풍성히 또 우리 안에 새겨져 나갈 수 있도록 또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서 역사하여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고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에 근거한 전체적인 신앙의 그 체계가 우리 안에 바르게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부탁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제가 가진 신약성경 삼백칠 쪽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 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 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내게 말하라 라고 말씀하며 주의를 환기시킵니다. 바울은 율법과 복음의 관계에 대해 이어지는 말씀으로 풍유적 설명을 시작하려 하고 있습니다. 풍유적 설명이란 알레고리적 해석이라고 흔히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이야기 안에 구체적인 사람과 장소와 사건의 깊은 영적인 진리가 있다고 간주하며 설명하는 방식을 가리킵니다. 근데 풍유적 해석이 이제 뭐 역사 교회사적으로 이제 잘못된 부분들이 이제 많이 있었는데, 그 자체가 성경 본문에 철저하게 근거하고 있을 때 그것이 바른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말씀이든지 다 영적인 부분으로 이제 끼워 맞추는 건 잘못된 거죠. 오늘 본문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바울이 이제 분명하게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이제 우리들에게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에 비추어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왔던 유대주의자들의 거짓된 가르침에 미혹되어 율법으로 구원을 얻으려 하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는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라고 합니다. 창세기 십육 장 십오 절을 인용하며 아브라함의 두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에 관한 말씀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진정한 관심은 아브라함의 두 아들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조점이 그 두 아들이 어떤 여자에게서, 어떤 여성에게서 낳느냐, 그것에 오늘 본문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한 아들은 여종에게서 낳고 한 아들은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여종과 자유 있는 여자를 대조시키며 앞으로 오늘 본문을 비롯한 갈라디아서 후반에서 다룰 주제들을 위한 물꼬를 트고 있습니다. 즉 자유와 종노릇, 하나님의 약속과 인간의 의지, 성령과 육체와 같은 대립적인 구조가 앞으로 이어지는 갈라디아서 본문들에서 다뤄지게 됩니다. 바울은 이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에서 나눈 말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여기에서 육체를 따라 낳다라는 말씀은 본문의 문맥상 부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가 아니라 사람의 의지와 욕심으로 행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약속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 사라의 권유로 여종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은 사건을 가리킵니다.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에 의해 일이 성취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사람의 노력과 의지를 배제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삭을 얻는 데 있어서 어느 하나 보태거나 기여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어, 알, 그것을 살펴볼 때 분명하게 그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의 생각과 다르게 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더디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미련한 생각이 사람의 지혜로운 생각보다 낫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사람은 인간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심을 가지고 인내해야 합니다. 이어서 이십사 절에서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말씀하는 비유란 앞서 서두에서 설명한 영적인 의미를 담아 한 개념을 다른 개념으로 설명하는 풍유를 가리킵니다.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고 합니다. 하갈은 옛 언약을 가리키고 사라는 새 언약을 가리킵니다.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라고 합니다. 하갈은 옛 언약을 가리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갈이 모세를 중에 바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준 언약을 가리킵니다. 하갈이 시내산과 관련된 이유는 지리적인 부분과 관계가 있습니다. 하갈의 자녀인 이스마엘의 자손은 시나이 반도 아니나 주변에서 살았던 아랍인들입니다. 따라서 하갈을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준 언약과 연관시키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옛 언약은 하갈이 살던 지역에서 나왔습니다. 하갈을 가리키는 종을 낳은 자라는 말씀은 원문으로 종살이를 하도록 낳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종살이를 하도록 낳는 자. 따라서 하갈이 낳는 자는 자동적으로 종살이를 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율법으로 구원을 받으려 하는 율법주의의 종노릇한 모습을 가리킵니다. 이십오 절에서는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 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라고 합니다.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율법주의로 구원을 받도록 갈라디아 교인들을 미혹하는 유대교가, 유대주의자들이 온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기 때문입니다. 즉 여기서 예루살렘은 유대교를 가리킵니다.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이 하갈과 일치한다라고 말할 때에는 유대주의자들이 유대인이지만 사실은 영적으로는 이스마엘의 후손, 즉 구원받지 못한 그런 자들이다. 그런 것을 이제 바로 유대주의들, 유대주의자들 입장에서는 자신이 아브라함의 그 핏줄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구원을 받았을 거라 생각했지만 바울은 그런 것에 근거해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제 이들로서는 상, 굉장히 당황하고 충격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 거죠.
받아들일 수 없는, 바로 너희들이 구원받지 못한 이방인들과 자신들이 그렇게 업신여긴 이방인들과 같다. 오히려 자신들의 위치가 그런 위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십육 절에서 자유 있는 여자에 대한 설명을 말씀합니다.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하갈에 대해서는 이름을 언급했다면 여기에서 사라의 이름은 언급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름보다는 자유자라는 신분을 밝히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라고 합니다. 여종에게는 종노릇이 나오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자유가 나옵니다. 사라는 새 언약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며 교회에 대해 말씀합니다. 아까 예루살렘이 유대주의자들 그리고 이제 유대교를 가리킨다라고 했는데, 이제 성경에서 예루살렘 그 자체의 그 전체적인 그 의미에 있어서는 이제 구원받은 그 백성들의 그 모임을 가리키죠. 하지만 여기선 앞에 예루살렘은 부정적인 의미로 쓰였다면 여기서 예루살렘은 그 택함받은 백성들의 모임, 이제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면서 이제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언약에서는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책임을 지우고 너는 해야 한다, 너는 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약속의 언약에서는 하나님은 자신이 책임을 지며 내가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에는 구원에 있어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기여하거나 자신에게 공로를 돌릴 수 있는 것이 없는 거죠. 아브라함의 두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은 같은 아버지를 가졌지만 어머니가 누구냐에 따라 종과 자유자로 나뉘었습니다. 같은 교회 안에 있어도 교회 안에 있다라는 사실이 우리를 성도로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참된 자녀는 아브라함이 믿었던 것처럼 믿고 아브라함이 순종했던 것처럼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똑같이 아브라함의 자식 같아 보이지만 전혀 아브라함과 다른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행실을 도무지 담아내지 못하는 전혀 다른 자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주장하고 자랑하고 좋아했지만 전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종일 수 있습니다. 성도가 아닐 수 있습니다. 교회를 수십 년 다녀도 바로 정, 정통교회에 있다라는 사실이, 또 좋은 설교를 들었다는 바로 그, 자, 그 자체가 나를 신자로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모태신앙이라는 사실이나 직분이 내가 무엇이다라는 사실이 내가 성도다, 내가 신자다라는 사실을 보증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회자가 성경을 가르치면 성도는 목회자의 설교에 동의하기 때문에 자신이 그 수준인 것처럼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성경의 지적으로 동의해도 그 수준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상태를 검증해야 합니다. 바울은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라는 설명에 이어 이십칠 절에 둘째 여자가 아직 자식을 얻지 못했을 때에 이미 둘째 여자에게 주어진 축복을 말하기 위해 구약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그러니까 아기를 낳지 못하는 여자에게 축복이 있는 까닭은 결국 미래에 그녀가 많은 자녀를 낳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잉태하지 못한 여자에게 즐거워하라 라고 합니다. 남편 없이 홀로 사는 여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다라고 합니다. 이게 이건 현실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하지만 영적인 열, 영, 열, 역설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구속의 역사에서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역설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구속의 역사는 사람의 뜻대로 진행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 성경에서 면면히 우리들이 보게 되죠. 바로 오직 하나님께서 자신의 주권으로 이끄시는 영적인 역설 속에서 사람들은 침묵하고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약속의 자녀입니까? 신자입니까? 약속의 말씀을 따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는 자기 부인의 신앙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우리 구원을 위한 유일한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음을 인정하며 오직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오직 그리스도께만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한다라는 것은 내 자신을 그리스도께 전적으로 내어놓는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이것이 내 힘과 능력을 내가 힘을 줘서 내가 그렇게 해야지 내가 결심을 하고 그러한 내가 얻어내고 내가 따내고 성취하는 것이 아니죠. 성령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주어질 수가 없고 우리가 그런 참 구원 신앙에 이를 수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는 의가 어느 정도 있는데 하나님이 결, 결핍을 보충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을 위해 이만큼 이루어 놓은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힘을 더하여 주신다거나 하여서 상호 협력하여 구원을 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올가, 올바른 관계, 즉 화목을 이룰 수 있는 조건인 참된 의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통해 얻어질 뿐입니다. 그리스도의 삶과 사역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택한 백성의 죄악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에 근거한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됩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십구 절에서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라고 합니다.
육체를 따라 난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과 성령을 따라 난 이삭은 십사 년의 차이를 두고 태어났습니다. 이스마엘은 열일곱 살 당시에 이복 동생인 이삭을 단순히 괴롭힌 것이 아니라 경멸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구 절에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 지라라는 말씀은 원문으로 아기에 찬 조소를 가리킵니다. 약속에 따른 하나님의 복을 조소거리로 만드는 이스마엘의 불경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울의 관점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삭이 이스마엘에게 받았던 것과 정확하게, 정확하게 동일한 대우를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제도 그러하도다라고 합니다. 갈라디아 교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유대주의자들이 복음을 훼손하려 하는 상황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신자들도 바로 그 신자로 삶을 살아가면서 불신자들에게, 결국 택함받지 못한 백성들에게, 결국에 그 비택자로 결국에 택함받지 못한 자들로 드러나는 유기자들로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들 드러나는 자들에게 이러한 핍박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경의 핵심적인 주, 주제 중 하나는 성도의 고난입니다. 고난이 없는 성도의 삶은 없습니다. 고난이 외부나 불신자나 세상 권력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고난과 핍박이 교회 안에 있는 성도같이 보이는 사람들로부터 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 예수 믿는 사람들만 모여 있을 것이다 라고 단순히 순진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안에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고 언약과 무관한 사람들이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조롱하고 멸시하는 일을 교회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지상의 교회는 영적 전쟁이 벌어지는 장소입니다. 성경은 교회 바깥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형식적인 성도, 생명이 없는 사람들에게 고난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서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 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라의 말을 듣고 두 사람을 내보냅니다. 사라가 이렇게 한 것은 단순히 이기적인 행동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은혜의 약속은 오직 이삭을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그 계보에 계보를 바로 계보가 주어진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종은 쫓겨나는 것이 옳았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구원신앙을 갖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라고 신자의 신분과 정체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종의 자녀, 곧 육체의 자녀들처럼 산다는 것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자유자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을 자격을 가진 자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 방종의 자유가 아니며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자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자유를 가리키기 때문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 신자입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참으로 오랜 세월 교회에 나와 복음을 듣고 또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그렇게 우리들이 하루하루를 살아갔다 한다 할지라도 참 말씀의 근거에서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려 하지 않고 내가 관습적으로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이나 체험에 근거해서 그렇게 그 말씀이 내 안에 부담이 되고 부딪혀 오고 할 때에 외면하고 또 회피하고 받아들이려 하지 않고 내 생각을 말씀에 근거하여 교정하려 하지 않고 그것이 깨달아지고 믿어지지 아니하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믿어질 수 있는 믿음을 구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그 말씀을 거부하면서 뭐 어떻게든 되겠지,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그렇게 아, 교회에 머물면서 이렇게 지내왔는데 내가 설마 불신자겠어, 그런 아니란 생각으로 살아왔던 것은 또 아닌지요. 그리고 우리들이 그런 말씀 앞에서, 복음 앞에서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무언가라도 구원에 보탤 수 있다라는 그런 교만함과 그런 전혀 근거 없는 생각을 버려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아브라함과 이삭이 자식을 가질 수 없을 때 오직 전적인 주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자식을 낳은 그 믿음의 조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로 우리들이 바로 그러한 원리로 구원을 받고 있는 것처럼 전적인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은혜로 우리들이 그 구원을 받고, 그러기에 나에게 자랑할 것이 없고 나에게 영광을 돌릴 것이 없고, 그러하기에 우리들이 그 은혜로 신자로서 구원을 받았다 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고 남들보다 나를 내세울 수가 없고 겸손하게 그러함으로 단지 감사하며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위하고 이웃을 위한 삶으로 드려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나날이 나날이 더욱더 우리의 죄악됨과 부패함을 깨달아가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것이 우리를 자학해서가 아니라 본래 우리가 그러한 자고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의라고 여기고 거룩이라고 여기고, 물론 우리들이 마땅히 그러한 자, 자리로 나아가고 나날이 새로워져서 더욱더 주님 닮아가야 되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의롭다, 우리들이 어떻게 거룩하다 그렇게 하면 내놓을 수 있는 그 어떠한 것들이 하나님의 의 앞에 비추어 봤을 때 조금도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그 공로로 내세울 수 없고, 이게 전적으로 무가치하고 무능한 자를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구원하셨다는 그 자각 안에서 더욱더 우리의 부패함을 깨닫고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 영광됨을 더욱더 깊이 인식하고 그렇게 그 부요함과 풍성함을 누려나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으로 우리 앞에 그 참 구원 신앙을 점검해 나갈 수 있는 또 은혜를 주시길 또 간구하며 우리 그 앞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러함으로 또 우리들이 우리 자신의 그 신앙 모습을 또 점검하면서 주님 앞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 아, 우리가 자유롭구나, 자유를 얻었구나라는 것이 내 맘대로 해석해서 방종이구나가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전체 그 문맥에서 말씀하는 자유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자유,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자유, 그렇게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던 자들이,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 미워하고 대적하고 하나님을 증오하던 자들이, 하나님 뜻을 행할 수 없는 자들이, 그런 능력이 주어지지 않은 자들이 새 본성과 새로운 성향을 가짐으로 주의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고 하나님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져서 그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자유가 주어졌다라는 것을 감사하며 주님을 의지하여 말씀 순종의 삶을 오늘 하루도 주어진 자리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